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제철 수산물을 준비했습니다. 보시는 화면은 자연산 모시조개입니다. 파스타나 국물 낼 때 엄청나게 시원한 모시조개입니다. 모시조개를 좋아하신 분들은 꼭 모시조개를 굉장히 많이 드세요. 그만큼 국물이 끝내주게 시원한 게 모시조개입니다. 모시조개는 자연산입니다. 또 관자는 구워서 먹어도 맛있고 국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는 관자입니다. 또한 해삼은 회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해삼은 자연의 산삼이라고 할 만큼 엄청나게 맛있고 몸에 좋습니다. 또한 치즈에 넣어서 맛있는 홍가리비입니다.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홍가리비입니다. 저도 홍가리비를 쪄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지금 어제 올리고 나서 굉장히 문의가 많이 주시는데요. 보성 뻘낙지 특대 사이즈 5마리에 65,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사이즈는 볶음이나 연포탕에 굉장히 좋습니다. 그만큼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. 보시는 것 같이 엄청나게 싱싱합니다. 또한 사이즈별로 낙지는 있으니 꼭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사이즈는 보성 중낙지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